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의 끝자락에 서서 조용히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분주했던 시간들이 지나고 저녁의 고요함이 제 마음을 감쌀 때 저는 주님의 품 안에서 이 하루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낮 동안 제 곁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평안 안에 잠들기를 원합니다. 말없이 지나간 시간들 속에도 주님의 손길이 있었고 때로는 느끼지 못했던 순간들조차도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저의 걸음마다 주님의 시선이 함께 하셨고 저의 말과 생각까지도 살피시며 지켜주신 주님의 사랑 앞에 조용히 무릎 꿇습니다. 오늘 있었던 수많은 감정의 파도들 앞에서 제 마음은 때로 흔들리고 때로는 굳건히 주님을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기쁨과 감사, 후회와 연약함이 함께 섞인 하루였지만 그 모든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혹시라도 제가 무심코 던진 말로 누군가의 마음을 다치게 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남몰래 상처 입은 제 마음 역시 주님의 손길로 치유되게 하옵소서. 저 자신도 용납하지 못한 저의 부족함을 주님께서 이해해 주시고 감싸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내려 애쓰는 제 영혼을 주님의 평강으로 덮어주시고 이제는 걱정과 두려움 없이 주님의 품 안에서 안식하게 하옵소서. 저는 너무 자주 제 스스로를 책임지려 하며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밤만큼은 모든 조급함과 불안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의 뜻 안에 제 삶을 맡기고자 합니다. 내일을 향한 계획과 기대, 불안과 염려가 머릿속을 맴돌지만 주님이 이미 그 길을 예비하고 계시다는 믿음이 제 안에 자리 잡게 하옵소서. 제가 보지 못하는 내일도 주님의 손 안에 있음을 알기에 오늘을 다 살고 난 이 밤, 주님의 품 안에서 쉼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음성이 제 영혼 깊은 곳에 속삭이시기를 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 말씀이 제 마음에 새겨져 어떠한 불안도 저를 붙잡지 못하게 하옵소서. 저의 생각이 고요해지고 마음이 조용해질 때 비로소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음을 배웁니다.
이 밤 바쁜 하루의 끝에서 다시금 고요를 배웁니다. 제가 스스로 소음을 만들고 주님의 음성을 밀쳐내지 않도록 이 시간 제 안의 복잡한 생각들을 잠잠케 하시고 오직 주님의 평안만이 머물게 하옵소서. 내면 깊은 곳에서 주님을 향한 갈망이 일어납니다. 단지 피곤해서 쉬고 싶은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주님 안에서 회복되기를 원하는 영혼의 기도가 터져 나옵니다. 저의 깊은 갈망을 아시며 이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비교, 만족과 소유의 기준들이 제 안에서 조용히 사라지고 오직 주님의 시선만이 저의 가치를 결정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제가 사람의 평가나 인정에 흔들리지 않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다른 이보다 잘하거나 더 많이 가지지 않아도 괜찮다는 주님의 말씀, 나 자신으로서 충분하다는 그 진리가 제 안에 뿌리내리게 하옵소서. 주님께 사랑받는 자로 살아간 오늘 하루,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밤에 주님께서 제 곁에 계심을 느끼며 제 영혼이 평안히 눕게 하옵소서. 두려움 없이 잠들게 하시고 복잡한 생각이 저를 괴롭히지 않도록 주님께서 저의 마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잠들지 못하는 이 밤에도 주님의 손이 저의 머리맡을 감싸시고 주님의 사랑이 저를 덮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악한 생각이나 어둠의 세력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이 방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의 천사들이 저를 둘러싸고 보호하시며 제 마음이 주님의 말씀 안에서 더욱 깊이 뿌리내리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만남과 대화, 사건들을 돌아보며 감사와 회개의 마음을 함께 올려드립니다. 놓쳐버린 작은 은혜들을 이 밤에 다시 떠올리며 오늘이 결코 당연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아침에 눈 뜬 것부터 지금 이 순간 눈을 감기까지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음을 깨닫습니다. 부족한 말과 행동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붙드시는 주님의 사랑 앞에 다시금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 제게 베풀어 주신 모든 사랑을 하나하나 되새기며 그 사랑에 기대어 이 밤을 마무리하게 하옵소서.
이 밤에도 제가 숨쉬는 이 순간조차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무엇 하나 저의 힘으로 된 것이 없고 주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았다면 오늘의 모든 걸음도 불가능했음을 인정합니다. 이 단순한 고백이 제 마음 깊이 자리 잡아 교만함을 버리게 하시고 내일을 향한 겸손한 기대를 품게 하옵소서. 사람 앞에서는 강한 척, 괜찮은 척하며 하루를 견뎠지만 이 밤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숨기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갑니다. 마음 한편에 자리 잡은 두려움, 나도 알 수 없는 외로움, 그리고 가끔씩 밀려오는 공허함까지도 주님 앞에 솔직히 드립니다. 주님은 제 마음을 가장 깊이 아시는 분이시기에 저는 더 이상 감추려 하지 않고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제 마음을 만져주시고 혼자라는 느낌이 아닌 함께 걷는 은혜를 이 밤에 체험하게 하옵소서. 잠들기 전 들려오는 세상의 소리들을 차단하고 오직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낮 동안 들은 비판과 조롱, 비교와 평가의 말들이 저를 무겁게 짓눌렀을지라도 이 밤엔 주님의 부드럽고 따뜻한 위로의 음성만 들리게 하옵소서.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 말씀 하나면 충분합니다. 세상이 규정하는 모습이 아닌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본 저 자신을 이 밤에 회복하게 하시고 사랑받고 있다는 깊은 확신으로 깊이 잠들게 하옵소서. 주님, 그 어떤 말보다 강력한 위로가 되는 주님의 말씀이 제 영혼을 채우게 하시고 그 말씀들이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은 생명이며 빛이며 안식이니 제가 주님의 말씀 안에서 거하며 이 밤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이 하루 동안 해결되지 못한 일들로 마음이 무겁다면 그것들을 다시 반복해서 떠올리며 잠 못 이루지 않게 하시고 있는 그대로 주님께 맡기고 안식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삶은 늘 뜻대로 되지 않지만 주님의 뜻은 결코 헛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때로는 실패처럼 보이는 일들조차 주님의 크신 계획 안에 있음을 믿고 제가 모든 상황을 판단하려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신뢰로 반응하게 하옵소서. 인간적인 이해를 넘어서서 믿음으로 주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믿음이 저의 오늘을 덮고 내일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잠들기 전 주님의 섭리를 깊이 묵상하며 이 하루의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제 마음을 흔들어 놓은 모든 말들과 사건들 위에 주님의 평강을 선포합니다. 어떤 말은 제 안에 상처로 남았고 어떤 상황은 아직도 감정의 응어리로 남아있지만 그 모든 것을 주님의 보혈 아래에 두며 이 밤에는 마음을 쉬게 하기를 원합니다. 자꾸만 반복해서 떠오르는 장면들과 해결되지 않은 감정들로 인해 잠 못 드는 밤이 되지 않도록 주님의 성령께서 제 마음을 조용히 정돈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저는 한계를 가진 연약한 존재입니다. 모든 것을 잘 해내려는 욕심보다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고자 하는 겸손함으로 이 밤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남들과 비교하며 조급해지는 제 마음을 주님께서 잠잠케 하시고 지금 이 자리에서도 충분히 사랑받고 있음을 깨달으며 안식하게 하옵소서. 제가 자는 동안에도 주님은 일하시고 쉬지 않으시며 제 삶을 선하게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그 신실하신 손길에 저의 내일을 온전히 맡기며 내일은 오늘보다 나을 것이라는 믿음 안에 잠들게 하옵소서. 몸이 쉬는 밤이 아니라 영혼도 깊이 쉼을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시고 이 밤 동안 제 안의 모든 긴장과 염려가 풀려나게 하옵소서. 잠이 단순한 피로의 회복이 아닌 주님과의 깊은 교제의 시간, 영혼의 숨결이 닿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꿈속에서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깨어있는 시간보다 더 깊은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밤이 되게 하옵소서.